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 옷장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템 중에 필수템이 돼버린 데님. 오늘은 저희 샵에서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데님 브랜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 이름은 세를로입니다. 세를로는 2024년에 국내에 런칭한 국내 브랜드로 데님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브랜드입니다. 지금 현재 대구에서 아뜰리에를 운영 중에 있고 이충환 대표님께서 직접 1인 디렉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디렉터분의 어떤 소개를 잠깐 제가 드리면, 원래 tailoring을 맞춤 양복을 하시던 분이셨는데 데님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현재 데님 브랜드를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그 남성 복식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시고 바지의 어떤 핏이라든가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자켓 등과 잘 조합이 되는 그런 데님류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성들을 위한 데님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 브랜드를 소개할 때 보통 많이 하는 멘트가 데님에 미친 사람이 만든 브랜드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디렉터분께서 일단은 뭐 원단을 선택하는 것부터 봉제, 패턴 연구, 그 다음에 이런 디테일들에서 엄청 많은 노력을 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신경 쓰이는 게 봉제나 아니면 밑단 스티치 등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데님을 구매하면 대부분 밑단을 수선을 하는 부분이 되게 많잖아요. 이제 고객분들께서 그런 요청이 많으니까 직접 유니온 스페셜 기계를 구입하셔가지고 이 SERLO 이 데님을 구매하신 분들은 유니온 스페셜로 무료 수선을 지금 진행을 해주고 있을 만큼 좀 진심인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를 소개할 때 데님에 미친 사람이 만든 브랜드다 라고 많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를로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희가 SERLO 대표님께 특별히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할인 이벤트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지막에 제가 다시 소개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인할 때 구매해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총 4가지인데요. 이 4가지 제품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24년도에 브랜드가 런칭하면서 처음으로 출시됐던 모델입니다. FCT101 모델인데요. 제일 먼저 출시된 만큼 어떤 브랜드의 정체성이랄까요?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이 가장 잘 녹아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원단은 일본에서 수입된 쿠로키 원단을 사용했고요. 굉장히 이 hairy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이 앞쪽에 플리츠가 잡혀 있습니다. 이 플리츠가 잡혀 있어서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을 내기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미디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미디가 높아서 자켓하고도 같이 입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한 가지 비하인드가 처음에 이 패턴을 개발할 때 대표님께서 서울이랑 부산을 엄청 여러 번 오가면서 패턴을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엄청 많이 했다고 해요. tailoring 팬츠, 울 팬츠 같은 경우랑 뭐 면 팬츠나 이런 것들이 데님이랑은 그 봉제하는 방법이, 기법이 굉장히 다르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tailoring 팬츠를 데님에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엄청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현한 제품이 바로 이 처음 출시된 FCT101입니다. 그래서 어떤 세를로의 어떤 방향성과 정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그 한국인들의 체형에 좀 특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한국 분들은 이제 허벅지가 굵고 뭐 엉덩이가 좀 많이 튀어나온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입으시면 가장 좋은 핏을 낼 수 있는 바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하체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FCT111 desk fit 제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이렇게 프론트에 플리츠가 잡혀있는 형태의 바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제품인데요. 제품의 원단을 소개시켜드리면 사카모토 organic selvage 데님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짐바브웨 코튼으로 만들어진 데님이고 12온즈 사양이고 그렇게 두껍지 않고 생각보다 딱 착용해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착용감이 좋은 거를 느낄 수 있는 데님입니다. 요 데님의 이제 특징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hairy한 느낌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워싱되는 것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요 밑단도 보시면 그 유니온 스페셜 chain stitch 기계를 활용해 밑단 스티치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특징이 뭐냐면 세탁하고 입다 보면 여기 이제 워싱이 생기잖아요. 뭐 아타리라고도 하고 뭐 puckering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이제 기계를 어떤 기계를 썼냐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데님에 약간 그 환장하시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 유니온 스페셜로 스티치를 친 puckering, 아타리를 굉장히 선호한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고 되게 살짝 밀리면서 생기는 그 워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여기 보시면 이 뒤에 패치가 있는데, 이 패치를 보통 이제 뭐 가죽을 쓰는 경우도 있고 종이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특별하게 가죽 중에 가장 고가인 코도반 가죽을 사용해서 이 코도반을 패치로 뒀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참 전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사치스러운 코도반 가죽을 데님 패치로 쓴다? 이거 사실 생각하기 어려운 일인데 이런 디테일들이 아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세탁하고 물에 닿으면서 어떻게 이게 이 코도반 가죽이 익어갈지 보는 것도 굉장히 사치스럽고 재밌는 발상인 것 같긴 합니다. 이 데님의 핏은 앞에 이제 이렇게 플리츠가 잡혀 있어서 비즈니스랑 데일리의 어떤 조합을 이루는 그런 느낌의 핏이라고 보면 되는데, 셔츠 같은 것들을 이제 넣어서 입으면 비즈니스 느낌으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 빼서 입으시면 좀 캐주얼하게 주말 데이트 룩에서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범용성 좋은 그런 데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명은 FCT211 프레이핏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워싱이 한번 들어간 제품이고요. 원단 사양은 사카모토 organic selvage 데님 마찬가지로 데스크핏과 동일한 원단을 사용했는데 이거는 좀 온즈가 높습니다. 14.2온즈 원단을 사용했고 마찬가지로 짐바브웨 코튼으로 만들어진 데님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워싱이 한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워싱을 보시면 상당히 워싱이 잘 먹였습니다. 자연스러운 이 콘트라스트랑 은은한 워싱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이제 데님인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느낌의 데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핏도 입어보면 굉장히 압도적인데요. 미디가 적당히 높고 통도 좀 있고 또 입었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입으면 이렇게 툭 떨어지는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디테일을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워싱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잘 먹여있고 유니온 스페셜로 봉제한 체인 스티치 이 밑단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아타리 데미지들을 볼 수 있는데 이 데미지 같은 경우를 공장에서 작업자가 작업한 게 아니라 직접 그 아뜰리에에서 직접 하나하나 이 데미지를 먹였다 그래요. 그만큼 공도 많이 들어가고 대표님이 원하는 바를 굉장히 많이 녹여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보통 이제 코인 포켓이 들어가잖아요. 코인 포켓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처음에는 코인 포켓을 달고 워싱을 돌렸다가 코인 포켓을 떼버려가지고 이런 또 재밌는 워싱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재밌는 디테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 뒷면을 보시면 이 뒤에 패치도 코도반 패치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가로가 긴 형태인데 또 세탁하면서 어떻게 익어갈지 굉장히 이제 기대가 되는 재밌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버튼플라이 제품이고요. Selvage 원단이고 이 안쪽도 체인 스티치로 봉제가 마감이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세를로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제품인데 여러분들도 꼭 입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만원대 중반에 형성되어 있는데 충분히 그 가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구매해 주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한다고 소비자분들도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나 원단이나 봉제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충분히 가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CRV01 버전이라고 해서 저희 매장에 입어보시는 분들이 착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만족하시거든요. 굉장히 만족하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살짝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좀 저렴한 가격에 이 세를로를 경험해 보시면 좋겠다 해가지고 대표님께서 그런 부분을 많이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출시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만 8천원, 10만원 중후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좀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세를로의 어떤 방향성이라든가 어떤 패턴이라던가 핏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 non-selvage 데님이고 터키에서 생산된 원단을 사용했고 11.7온즈, 생각보다 비교적 가벼운 원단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이 바지는 특별하게 이 곡선에 신경을 많이 쓴, 초점을 둔 이 팬츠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입어보시면 tailored 울 팬츠를 입은 것처럼 이 흐르는 듯한 drape 같은 그런 걸 좀 느껴보실 수 있고, 한국인들 체형에 잘 맞는 그런 패턴이라서 입어보시면 기존 데님에서는 느껴볼 수 없었던 그런 느낌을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제품의 핏은 기본적으로 와이드 패턴에 앞단으로 갈수록 은은하게 퍼지는 듯한 느낌을 주어가지고 세미 부츠컷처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 패턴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를로의 제품들을 살펴봤는데 저희 썬데이 클로즈에서 단독으로 특별하게 20% 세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전 제품 현재 20% 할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날짜는 9월 8일부터 딱 일주일 동안 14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평소에 이제 세를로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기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혹시 세를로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는데 관심이 가신다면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일을 잘 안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이런 장인 정신을 가진 브랜드가 한국에 많이 생겼으면 참 좋겠습니다. 옷을 단순히 만들어서 많이 팔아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 브랜드를 시작했다기보다는 제가 대표님이랑 조금만 이야기를 해봐도 옷에 대한 진정성이 굉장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데님 브랜드를 만들어서 완성도 높은 데님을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시고, 뭐 진짜 일본의 어떤 뭐 유명 브랜드들과 견주어도 충분히 비벼볼 만한 그런 제품들을 생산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브랜드가 한국에 참 많이 생겨가지고 우리 한국에도 이 장인 정신의 어떤 브랜드를 가진 어떤 그런 문화들이 많이 성장하고 발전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과 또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 주시면, 또 리뷰를 남겨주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SERLO 브랜드 소개였고요. 제가 이제 여기 아래쪽에 구매 링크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썬데이 클로즈 공홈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어보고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썬데이 클로즈 DM을 주셔가지고 쇼룸 방문 예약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